집중해. 잡아놔, 잡아놔, 잡아놔.
들어가세요. 네.
어, 좋다. Good이야, good. 어우. 어이?
거의.
됐다. 됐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충렬아, 들어가라. 가봐, 같이 가야 돼. 이거 같이 가봐.
응? 완도?
아니야.
오늘? 아이고.
할머니 어제 심정지 와서 연락 왔어.
어, 팬이다. 아, 진짜?
뭐 병원 가셨는데 괜찮아졌대.
아, 다행이다.
아, 현수 때리지.
깜짝 놀랐다. 새벽에 전화 와서. 그것 때문에 4시간 잤나?
어. 아, 진짜?
아, 빠르다.
연세 어떻게 되셔?
80 넘었지.
아,
88?
우리 할아버지랑.
큰아빠가 60대인데 씨.
<laughs> 뭐 우리 큰아빠도.
저 사람 오른쪽으로 갔네?
어이구.
지키고 있지.
응.
딱 내각이긴 하네 이거.
혼나?
<laughs> 아니요 아니요. 왼발.
너 뭐? 너 집 가냐?
나? 같이 가야지.
어.
밥 먹고? 밥 안 먹냐?
밥? 먹고 갈까? 어디서 먹는 거야?
밥 먹고 가자. 여기 근처에서 뭐 짜장면집이나 여기저기 많아. 닭갈비집도 있고.
밥 먹고 PC방 들렸다가
아, 피파?
버닝 받으러 켜놓고 가게.
음. 같이 갈래? 아, 시켜놓고 간다고?
아니면 너 안 씻어도 되면 그냥 갔다가도.
그럴까? 오랜만에 버닝이나 받을까?
응?
오랜만에 버닝이나 받을까?
이번 건 좀 받을만 할 것 같아서.
음.
아이 현수 좋다. 좋다.
김아 말해.
늦었어, 늦었어. 어. 영준이.
김아 진심이 없잖아, 진심이. 어?
저 사람 무섭다니까.
우와, 개빨라.
어. 뛰네 저거를.
접고. 아, 나이스.
아까 따라가는
한승이 주사 1 껐다. 조졌다 조졌어. 한승이 주사 1이야. 근데 423이 좀 편하긴 하.
아, 근데 민영이 형 안 왔네. 집 앞인데. 잘렸나?
불.
아.
벌써?
저러다 뺨 때리면 어떡해, 이렇게.
멍 때린 것 같은데.
태훈이 그냥
맞은 것 같은데?
봉피로는 씨발 계속 이러고만 있어. 미친 새끼 같아.
누구?
봉피로 뭐 씨발 미친놈 저 수비를 안 하고 손만 대고 있네. 발표하러 왔어 여기?
Hi. 오. 머리로 감아차기 하는데?
맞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쉬운데 오늘.
아쉬워.
네, 공격에서 안 되니까.
진짜 아쉬워. 어, 아쉬워.
사람 지금 뽑아?
응?
사람 더 뽑아?
사람?
어.
모르겠어. 사람 아직 더 뽑긴 할 거야.
아직 안 뽑아?
한 한두 명 정도는.
아니 선수하던 친구 물어보려고.
아, 그 친구? 물어봐. 살짝만 물어봐. 우리는 한영이니까.
그 새끼 센터백 봐서
좋다. 그런 사람 배우면 좋아.
<laughs> 유기됐다.
아, 들어가 차. 오바야.
아야야, 공을 주지 마. 공을 못 차.
떨구기?
우와, 나이스 나이스.
오이! 다정면이네.
상영이 형 좋아.
다정면이다 오늘.
응. 승환구 승환구.
아, 좋았어, 좋았어. 아, 현수 좋다, 현수 좋다. 우리 거, 우리 거.
저 사람 약간 말갈족 같지 않아?
응. 누구?
저 왼쪽 네.
아, 저거?
저 개무섭다니까 뛰는 거 보면.
저분? 어. 우리 원래 오른쪽 윙 있잖아. 그 형도 저 머리였어.
음. 아, 안 오셨네 오늘?
어, 잘렸어.
어?
20명 돼가지고.
아, 깜짝이야. <laughs>
아, 그 잘린 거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웃긴 것 같은데. 그 형도 안 오셨네.
아니, 빠르긴 빨라. 누구?
백보는
아, 환영이 형.
하준이 형.
이런 거 싸야 돼. 나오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 거?
하준이 형 다시 벌려요.
오이.
아, 병준 나이스.
아, 씨.
저분 잘하지, 88번.
월요일 풋살? 월요일 풋살?
네, 월요일?
어.
무조건이야.
나 마지막 이번 주 다음 주까지 못 뛴다.
아, 진짜?
없다니까.
아, 맞네.
라스트 댄스야.
어디로 간다 했지?
오이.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꺾인 거 같아.
괜찮아요? 불리면.
말레이시아 갔다 싱가포르 넘어갔다.
오이,
비행기 타고.
재밌겠다. 어, 여행 가고 싶다.
존나 가기 싫어.
<laughs> 여자친구? 가족여행? 여자친구?
가기 싫어 죽겠다.
저 뭐야?
근데 보통 여자친구랑 일본 많이 가지 않나?
갔다 왔음.
아, 그래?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반대 고병. 반대 고뱅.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기범! 포스트 있어, 포스트에! 아, 까비요.
아이. 힘이 없었어, 힘이 없었어.
저런 반대편 포스트에 붙이면은 좋은데.
아, 승환 good, 승환 good.
가운데 채워줘야 돼!
반대 뛴다, 반대 뛴다, 반대, 반대, 반대.
보면 숫자 유의가 확실히 넓다. 이 3백 그거 하니까.
힘들어.
힘들긴 한데.
아이 좋다.
좋다.
김 앞으로 쳐, 앞으로 쳐. 엥?
뒤에 뒤에 뒤에.
이상승 주사 2일 족됐음.
됐다.
와, 병준이 형이 다 하네. Cutback. 한 번 더 밀어줘야지.
어?
어디야?
오비야?
아.
현수 그걸 못 봐.
근데 왜 다시 글로 간 거야?
이건 뭔데?
선물.
올리던데.
뽕인가?
틀고 있었어? 너 뭐하는 새끼야 도대체? 그런 게 어딨어. 축구에 그런 게 어딨어. 너 때문에 너 지금 사람 한 명 비잖아. 아직도 묻고 있네.
이런 거 싸먹어야 되는데.
먹히겠다, 먹히겠어.
아 진짜. 이거 한 개선 있으면 이거 압박 가능한데.
어?
어?
아, 지금 기회 왔는데,
까비요.
한 자리 비었다.
기회 왔는데.
한 자리 비었다. 아.
어?
오이, 먹었다.
어이구 어이구. 레반도프스키 레반데 저거.
람각?
됐다. 병준 믿고 가 해.
병준 해줘, 병준 해줘. 아, 왜 아무도 없어? <laughs> 됐다.
아, 왕씨 터치 왜 이래 오늘.
아, 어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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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다리로 잘해. 오이.
메시, 메시, 메시. 올리면 인정.
아니 쟤 왼발로 못 올려요.
<laughs>
<laughs>
승환.
와, 헤딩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왜 아까워해?
<laughs> 그니까 대가리 하나 비어 있었는데.
<laughs> 한참 멀었는데.
나였으면 됐어.
그니까 나이스 됐어 저거는.
길다, 길다. Nice.
Line up, line up, line up, line up. 프로빈 올려, 프로빈 올려, 프로빈 올려, 프로빈 올려.
여유다, 여유다. 아이, 이게 신발도 안 묶었네 아직. 기범 없어, 기범 없어.
야, 힘들면 바꿔.
무섭다.
아직 10분 남았는데? 지쳐 보인다. 병준이, 병준이.
고뱅, 고뱅, 고뱅.
빨리, 빨리, 빨리. 해줘, 해줘.
와, 진짜 빠르다 저 사람.
야, 저 새끼는 공을 밖으로 차놓고 안으로 들어가냐? <laughs> 아니 저거 뭐야? 씨발, MZ식 드리블이요?
<laughs> 뭐야 저거.
어? 어?
심판이 유하네.
그러니까 난 바로 불었는데 저거.
<laughs> 바로 불어야지.
대선아, 그따위로 할 거야?
좋됐다. 다행이다. 어우. 가져야 돼. 가져야 돼.
아, 봉피로 또 씨 혼자 내리고 있는 거 봐.
손 바짝 들었는데?
아, 진짜 족같다 저거. 이거 저게 문제라고. 혼자만 내려가 있어.
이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다 이거. 어?
오.
나이스.
그냥 라인 씨발 바짝 올리고 있으면 되는데.
템포 뚝 떨어졌다.
준아 올려, 준아 올려, 괜찮아 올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오이.
오이 됐다.
저 사람 존나 빨라.
빨라.
뭐 소닉이야?
진짜 빨라.
아.
야, 너 씨발 하기 싫어!
아.
하기 싫어!
익룡이 저기 있네.
아, 어제 발사 못해서 그래.
밟혔나 보다. 진가?
응?
어, 지나셨다.
아, 지 올라와다, 지 올라와다.
어. 지금 두 팀 다 마탱이야 지금. 어?
우리 거다. 응? 안 막았어?
서현진 못합니다. 아니 저거 봐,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아이고.
그리고 뽕!
오이.
오이 설마? 아, 맞아. 몇 명 잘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현수군, 현수군, 현수군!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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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왼쪽, 왼쪽, 왼쪽! 아, 빨리 줬어야 되는데. 현수 뭐지, 현수 뭐지?
어.
먹었다. 맛있게 먹었다.
와, 씨. 아, 렉이 왜 걸려 거기서?
상이 오늘 유니세프인데.
존나 렉 걸렸어. 이 렉이 왜 걸려?
맛있게 먹어놓고.
오이.
다음에 또 축구화 갖고 와야 되나?
짧다, 짧다.
축구화?
미끄러워.
응. 근데 이 땅이 얼어서 축구화도 애매해.
나 축구화 없는데? 네가 사준 거 봐. 네가 오.
아, 그거?
오우, 들어갈 뻔했다. 와.
네가 진짜 고등학교 때 사준 거밖에 없어. 그거랑 네메시스밖에 없어. 네메시스 이제 안 들어가.
근데 그거는 마지탄 여기서 못 신어. 하드그라운드는 빡세.
똥 다 갈렸어 어차피.
7분?
오, 좋다.
오, 좋았는데.
어?
와, 까비. 와, 까비.
야, 공 소유하라고.
골킥 왜 이렇게 좋냐?
미들 받아, 미들 받아. 아이, 좋아. 가자, 가자.
기범이 보고, 그렇지. 원투.
어디 어디.
오이.
그렇지.
아니, 기본 땅볼로.
방금 땅 때문에 잘리지 않았어?
어, 그치. 그냥 까는 거야. 이렇게.
프로빈아, 같이 하자.
호루라기 소리가 저 반대편에서 하는 거구나.
게이트 볼장?
어. 아, 그 축구장인가? 거기서 하는 거 같은데. 아까부터 어디서 나오는?
됐다. 어?
눌러 눌러 눌러, 계속 눌러. 라스트 5분이야.
예사롭지 않아?
반대 있어, 반대.
아씨, 돈 내놔. 진짜. 아니, 아까 뛰다가 언제 끝나? 알려줘.
아니, 완전 뒤에 하나 있다, 승아.
끝날 것 같은데 이제?
게임 보여도 되겠는데? 10시, 12시 2시 맛있는데.
그럴 수 있어. 그니까.
왜 하나 안 그러지? 좋아. 좋아.
오?
오, 오히려 좋아? 어?
와, 기범이? 오, 기범이?
아이, 제가 저럴 줄 알았다.
기분이 방금 살짝 설렜을 거야.
그니까. 제가 그렇죠 뭐.
무섭다 저기.
한국 체대는 멋있는데?
그니까.
우리가 체대랑 하니까 힘들었네.
어?
아이.
미들이 없다.
우리 아닌 상대.
우리 무슨 맞잖아.
다 올라가니까.
어쩔 수 없어.
응.
강공에 어차피 졌어.
아, 저 안 봐?
아니야?
현수는?
우리가 계속 먹어. 계속 먹어야 돼.
아니, 저 사람들 몇 명 관상에 축구가 없는데 잘해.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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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어, 저 패스를 안 해?
힘들어 힘들어.
어이, 터치 좋아.
어이씨, 터치 좋대네 저거. 야, 고백 대가리 들고 끝까지 해!
형 친구야.
네가 데려왔어.
어.
끝까지 해.
내 친구 아니란 말이야.
아, 이 탈압박은 야무져.
백, 백, 백. 아.
대선아, 대선아, 대선아 새끼야.
끝까지, 끝까지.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야? 아, 우리구나. 까비.